어, 어, 그래요?
별로 안 좋네.
어, 약간 통통하신 것 같은데, 김학철 씨. 살이 있으신데.
너무 통통해서 너무 통통하신데?
아, 네. 김학철 씨 같은 경우는 이 눈과 눈썹 사이에 그 눈두덩이는 굉장히 두텁고 좋아요. 음. 그렇지만 굉장히 그 간격이 좀 좁은 편이고요.
아, 간격.
네. 네, 돈을 가늘고 길게 오래 벌어야 되고요.
예.
그다음에 손발이 너무 바빠요. 그러니까 어떤 횡재수나 이런 게 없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말하자면 저런 분은 심지어 가족들 모임에서 고스톱 같은 걸 쳐도 돈을 잃어요.
그냥 꾸준히. 자, 맞아요?
딱 맞네, 딱 맞네. 고스톱에서 따본 적이 없어요.
진짜요?
그냥 빨리 잃고 자는 게 마음 편해.
어, 어머.
딱 맞추네.
이야, 이거 좀 점점 섬뜩해집니다.
아니, 자, 육 위는요?
예.
김나온 씨예요.
가은 씨가.
어, 김나우 씨 같은 경우도 어, 눈하고 눈썹 사이에 간격은 굉장히 좋은데 눈이 많이 조금 꺼져 있어요.
음.
예, 아마 나이가 들어가면서 더 점점 이렇게 꺼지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저런 분 같은 경우는 통이 크고 그다음에 베풀기를 좋아해요.
살이 없으셔요.
맞아, 맞아.
네.
맞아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예, 전택궁도 넓고 좋은데 그 퍼주기 좋아하는 것 때문에 어, 현금으로 가지고 있게 되면 돈이 안 모이겠죠. 그러니까 저런 분들 같은 경우 주택이나 땅이나 이런 데다 투자를 하게 되면 예, 이 전택궁이 꺼져 있기는 해도 재물을 모을 수가 있죠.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저는 어머 어머 어머. 저는 특히 보증서서 문제 있었던 적이 몇 번 있어가지고요.
아.
아예 그 인감도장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예.
그건 제가 갖고 있지도 않아요.
네, 이제부터는 대박 아니면 쪽방이거든요.
예.
시기가
아, 조향기 씨입니다. 아, 예.
굉장히 어, 똑부러지고요. 돈 관리 굉장히 좀 잘하시는 편이고요. 음. 그다음에 굉장히 이렇게 돈에 대한 어떤 개념 이런 것들이 좀 이렇게 정확하게 서 있는 편이에요. 음. 그런데 앞머리가 너무 심하게 많이 내려와 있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좋은 곳은 관상에서 좋은 곳은 드러내고 나쁜 곳은 가려주는 거거든요.
가리지 말라 이거지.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조향기 씨가
어, 훨씬 시원해 보여요.
이마 예쁜데.
시원해 보여요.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야 되겠다.
아니, 좋아요.
아니, 근데 앞머리만 치웠는데도 훨씬 환해 보이고 좋아요.
시원해 보여요, 진짜로.
가리지 마.
전택궁을 많이 드러내면 드러낼수록 어디선가 돈이 모이기 시작해요. 자꾸 돈이 들어오죠.
자, 이 위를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이 이 위가 남창희 씨는 큰일인데.
자, 이 위는요? 하나, 둘, 셋.
이 나라, 이 나라.
아,
근데 제가 그런 말을 많이 들었어요. 돈주머니 차고 태어났다는.
오! 어때요? 돈주머니 찼나요, 지금?
가영 씨 같은 경우는 어, 말하자면 김연아 씨하고 거의 흡사한 예, 그런 이제 전택궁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런 분 같은 경우는 어, 한국에서만 머물기는 좀 아깝고요.
오!
만약에 내가 그만한 돈을 벌지 못한다. 그러면 부모님한테 그런 유산을 상속을 받든지 음. 안 그러면 그런 남편을 만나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비교 체험 극과극 떠나볼까요?
자, 자, 두 분 이쪽으로 나오시죠. 자,
나와주시죠. 자, 그러면 저희가 이거 동시에 한번 떼볼까요? 신동 씨랑 제가?
떼는 게 있나요? 하나, 둘, 셋, 자!
아, 안 가! 안 가! 아, 이런 반전이! 안 가! 남창희 씨 축하드립니다. 십이!
판사로 당첨되셨습니다.
어, 유정현 씨 같은 경우는 네. 일단 그 눈하고 눈썹 사이의 전택궁의 간격도 좋고 눈썹 자체가 너무 곧게 잘 뻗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눈과 눈썹 두 가지의 조화가 아주 좋은데다가 예, 거기에 빛깔도 좋고요.
예.
그런데 조금 아쉬운 게 이제 눈썹이 이 전택궁을 덮고 있거든요.
아, 잔털이 좀 있으시네요.
네, 잔털이 좀 있어요. 저걸 제거를 해주게 되면 어. 앞으로 굉장한 그런 그렇죠.
요쪽 말씀하시는 거죠? 요쪽?
네, 네. 어디선가 이렇게 찾아주고 불러주고 예, 돈이 될 만한 일들이 많이 들어오게 되죠.
아,
어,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좋지, 그러면. 아니, 세상에 이런 얘기 들어가지고 싫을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어,
남창희 씨 얘기 좀.
네, 일단 눈과 눈썹 사이에 여기 그 전택궁이 약간 꺼져 있고 빛깔도 안 좋고요. 상처가 너무, 상처가 너무 크세요.
꺼져 있다고요? 아.
상처를 그러면 어떻게 해줘야 되나요?
치료해야 돼요?
어, 상처를 뭐 레이저 치료 같은 걸 한다든지 네. 아니면은 좀 더 이렇게 많이 가리신다든지 아니면 뭐 안경을 착용을 한다든지
아.
그러면 유준석 원장님 안경 한번 빌려서 남창희 씨 써볼까요?
네. 혹시 한번 써볼 수 있을까요? 살짝.
네.
예.
이거 안경을 쓰면 딱 가려질 것 같아요, 상처가.
예. 딱 가리면 안경을 딱 쓰면
어, 딱 가리고 좋네요.
어, 어, 너무 좋다 이거.
어, 지적이다.
부유해 보여, 부유해 보여.
아니, 이런 작은 소품 하나로도 사람이 인상이 바뀔 수가 있고 안 좋은 거를 이렇게 가려줄 수 있다. 참 좋은 이건 비법인 것 같아요.
질문이 하나 있는데요.
네.
이제 만약에 전택궁이 좋은 사람이 안경을 쓰면 그 가리는 게 있나요?
그렇죠.
아, 가지세요, 안경.
오, 득템! 득템했다!
바로, 바로 돈이 들어왔어요.
바로 돈이 들어왔어. 안경 굳은 거 아니에요.
진짜로? 신기하네. 어머!
아니, 이거 뭐 도, 돈이 뭐 짤 수도 없고 그런 거 없잖아요.
앞으로의 운명은 만들어가는 거니까 열심히 한번 개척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자, 화이팅!
화이팅! 와! 돈이 들어온다! 돈이 들어온다!
자, 저희가 돈 버는 전택궁에 대해서 배워봤는데 얼굴에서 중요한 부위가 여기만은 아니겠죠?
예.
또 다른 부위 어디가 중요할까요?
그렇죠.
네, 전택궁 이상으로 중요한 것이 눈썹이거든요. 눈썹을 보시면
아.
네.
어, 삼 등분을 해서 눈썹으로 그 관상을 보는데요.
네.
이 삼분의 일 정도는 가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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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내가 태어나는 어떤 부모, 어, 뭐 부모 형제 어떤 그런 환경 이런 것들을 보는 거고요. 이제 여기서 이 부분까지는 음, 자가 발전.
자가 발전.
네, 그리고- 네, 그리고 이 끝에서 이 끝까지는 재물.
가운데 부분은요. 네.
재물.
재물.
이 세 가지.
재물이네, 또 끝이.
네.
그러면 저희가 좋은 눈썹의 예를 한번 만나볼까요?
예.
좋은 가정에서 뒤를 밀어주는 부모를 만났고요.
예.
첫 번째. 그리고 이제 자가 발전, 자기가 뭔가를 끝까지 하는 끈기와 의지 그런 것들이 또 나타나고 있고요.
예.
그런 부모, 그렇게 뒤를 밀어주는 부모님과 나의 어떤 노력이 합쳐져서 예, 그게 이제 돈으로 나타나는 그런 케이스라고 보시면.
음. 잘 결합이 돼서. 아.
예.
자, 그 다음 추신수 선수.
어, 추신수 선수 같은 경우도 이 눈썹의 양이 굉장히 적당하고요.
예. 예.
예, 그러면서 이 눈썹이 굉장히 잘 뻗어 있어요.
음.
눈썹이 너무 짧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또 너무 두꺼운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어, 눈썹이 모자라도 문제지만 또 과해도 문제거든요.
예.
네.
예.
네.
그럼 반대로 안 좋은 눈썹은 어떻게 생긴 눈썹이에요?
눈썹이 초승달처럼 이렇게 옛날에 왜 유행했던, 한참 유행했던 여자분들 갈매기 눈썹처럼 한 줄로 그리는, 예, 얇은 그런 눈썹 같은 경우는 고독하고 외롭고 또는 남편이 없거나 남편이 있어도 무능하죠.
아, 네, 얇은.
예.
음, 그럼 어떻게 변화를 줄 방법은 없을까요?
이제 연예인들 같은 경우도 눈썹이 굉장히 많이 변화되고 있는데요.
아, 변하고 있어요.
네.
아, 우리 김수현 씨입니다.
김수현 씨 같은 경우는 눈썹은 굉장히 잘 생겼어요.
네.
어, 그렇지만 요 전택궁 있는데 조금 이렇게 잔털이 많고 정리가 안
정리가 안 됐네요.
어, 잔털이 있네요.
돼 있고요.
예.
눈썹이 너무 두껍거나 해도 융통성이 없거나 뭔가 타협이 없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아.
이렇게 날렵한 눈썹으로 좀 바뀌어 있으면서
오.
어, 그린
음.
지금 이게
듯이 아주, 예.
네, 그린 듯이 네, 이렇게 이제 되어 있거든요.
정리한 거죠? 네.
아마 요때가 무명 시절이고 이렇게 눈썹이 바뀐 경우가 해를 품은 달 이후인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아, 여기 신, 신동 씨네 같은 식구잖아요.
효연 씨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저희 회사 식구인데.
예, 효연 씨 같은 경우는 이 눈썹의 모양이 바뀌었어요. 이분 같은 경우는 눈썹이 너무 이렇게 각이 져서 말하자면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음.
음.
가다가다 이렇게 부딪히는 예, 그런 경향이 조금 있었고요.
아.
예, 그랬는데 이제 이렇게 눈썹의 색깔과 이런 것들이 바뀌면서 뭔가 유연성이 생겼다고 보면 되죠. 예, 그러면 유연성이 생겼다는 건 곧 다시 얘기하면 예, 나의 어떤 이제 활발한 어떤 활동력이나 예, 그런 것들이 조금 자연스럽게 길이, 문이 열린다고 보면 되죠.
음. 예. 음. 충돌이 없어지고.
아,
예.
아.
요즘 유독 소녀시대에서 활동 많잖아요. 댄싱 나인에도 나오고 예능에 출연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어, 예, 맞아요. 어, 아, 맞네요.
네.
일단 관상이 변할 수 있다는 걸 알려주셨는데 안 좋은 눈썹도 여기서 직접 변하는 걸 저희에게 보여주셔야 됩니다.
네.
네.
예.
먼저 어떤 분 모시고 할까요?
일단 뭐 찬물도 위아래가 있는 법이니까요. 네. 예.
김혁철 씨 나와서 앉아주시고요.
아, 예.
자, 변화에 도움을 주실 스타일리스트 분 준비하셨거든요. 나와주십시오.
아, 예. 아, 나오셔서.
어떻게 변화를 주실지.
근데 뭐 운명을 개척한다 그래서 거창한 걸 줄 알았는데요.
예.
아이섀도우 몇 개 있고요. 눈썹 다듬는 칼 몇 개 있네요.
음.
예.
와, 이걸로 돈을 엄청 벌 수 있다니 빨리 보여주세요. 예, 예, 어, 예.
네. 김학철 선생님 같은 경우는 지금 눈썹이 너무 이렇게 흐리고 약하세요.
음.
근데 이렇게 눈썹을 갖고 있으면 일단 인복이 없어요. 예, 인복이 없으니까 말하자면 내가 이렇게 좀 많이 베풀어야 되고 <laughs> 말하자면 내 거 있는 거 하나라도 더.
우시는 거 아니야? 우시면 안 돼요. <laughs> 마음을 강하게 먹.
아니, 쪽집게야.
아.
내가 좀 더 넉넉해져서 많은 사람한테 뭔가 베풀 수 있는 그런 관상으로 조금만 예, 비법을 알려드리면 예, 이 지금 눈썹이 약간 좀 처져 있으시거든요.
네네. 네.
예, 그래서 이 끝 부분은 조금 여기를 좀 다듬어서 조금.
음.